오늘 오후 한반도 전역에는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동서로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열대 제트기류가 북한 북부 상공을 지나면서 고기압은 더 이상 남쪽으로 세력을 확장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제트류가 찬 공기와 더운 공기 사이에 장벽 역할을 하면서 북쪽의 냉기가 내려오는 것을 막고 있는 것입니다. 아침 기온은 강원 지역에서만 평년 수준을 보였고 나머지 대부분 지역은 평년보다 일 도 이상 높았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바로 도시 열섬 효과 때문입니다. 최근 도심에서 발생하는 인공열이 워낙 커서 보통 수준의 한기만으로는 기온을 크게 떨어뜨리기 어렵습니다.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 분석. 태풍 라가사 and 너구리. 이제 본격적으로 태풍 소식을 살펴보겠습니다. 태풍 십팔 호 라가사. 라가사는 오늘 새벽 일시적으로 눈벽 교체로 약화되었지만 지금은 눈이 커지고 대칭적인 구도를 보이며 오히려 더 강력해졌습니다. 중심기압은 무려 구백오 헥토파스칼로 국제기준상 슈퍼 태풍이라 불리는 등급에 도달했습니다. 현재 바시 해협을 통과 중인데 상층의 강한 발산, airflow가 활발해 추가 발달 여지도 남아 있습니다. 태풍 십구 호 너구리. 어제까지만 해도 초강력 태풍이었지만 현재는 중심기압 구백삼십오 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오십 미터 퍼 세크로 다소 세력이 약화되었습니다. 눈 구조가 비대칭으로 흐려졌고 이미 최성기를 지나 약화 단계로 접어드는 모습입니다. 구십이 더블유 열대 요란과 티유티티 셀. 십구 호 남서쪽에는 티유티티 셀 상층 열대 기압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대기 불안정과 하층 수렴을 강화하는 역할을 하며 현재 서쪽으로 이동 중인 구십이 더블유의 발달을 돕고 있습니다. 만약 이 열대 요란이 티유티티 셀의 지원을 충분히 받는다면 빠르게 태풍으로 성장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체전선 플러스 태풍 수증기 및 폭우의 핵심. 이번 주 가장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바로 정체전선입니다. 태풍이 공급하는 막대한 수증기가 정체전선에 유입되면서 중부와 남부를 중심으로 장시간의 집중호우가 예상됩니다. 여기에 하층 제트류가 강화되면서 국지적으로 폭발적인 비구름이 형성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충청 내륙, 집중호우 및 산사태 위험, 호남 지역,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폭우, 영남 지역, 태풍 직접 영향 플러스 전선 비구름 겹침. 이처럼 태풍과 정체전선 그리고 제트류가 삼각 파트너가 되면서 최악의 경우 전국적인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구월 이십이일은 고기압과 제트류의 대립으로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이십삼일부터는 태풍 라가사와 너구리, 그리고 정체전선이 동시에 영향을 주면서 전국이 긴장 국면에 들어갑니다. 앞으로 며칠간은 장시간 호우와 국지성 폭우에 각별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저지대 침수, 산사태, 하천 범람 등 어느 한 지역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내일도 최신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태풍 이십 호 부알로이 형성 가능성. 먼저 가장 주목되는 소식은 열대요란 구십이 더블유의 발달입니다. 현재 관남 서쪽 약 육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느리게 서진하고 있는데요. 내일 오후나 모레 오전 중 태풍으로 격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태풍이 되면 이십 호 부알로이라는 이름이 붙게 됩니다. 부알로이는 태국에서 제출한 명칭으로 짭쌀 경단을 코코넛 밀크에 끓여 먹는 전통 디저트를 의미합니다. 이 태풍은 이십육일쯤 필리핀 중부 비사야스를 통과할 것으로 예상되며 그 경우와 강도에 따라 향후 동아시아 전체 기상에 커다란 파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반도 주변 기압계 분석. 오늘은 북한 지역에 자리 잡은 한랭 건조한 고기압이 빠른 속도로 동진하면서 점차 고기압의 후면부에 들어가는 양상입니다. 이 과정에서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맞부딪히며 중국 내륙에서는 이미 두 기단의 충돌로 인해 상층운, 즉 높은 구름대가 활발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구름들이 계속 한반도로 유입되면서 내일 전국적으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남부지방은 상층 기압능이 걸려 구름이 다소 흩어지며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일 전망입니다.
기온 전망. 전국 낮 기온 십육에서 이십육 도, 수도권 중북부와 강원은 구름이 많아 이십삼 도 이하로 기온 상승 억제. 호남 일부, 지리산 남서쪽은 오후 늦게 수렴대 형성, 국지적 소나기 가능성. 태풍 십팔 호 라라사. 현재 바시해협 중앙선을 통과 중입니다. 육상 마찰로 세력이 소폭 약화될 전망이지만 여전히 초강력 태풍 지위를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심기압 구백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오십오 미터 퍼 세크. 이 수치는 건물 파괴와 해상 대형 선박 전복을 일으킬 수 있는 수준으로 필리핀 북부와 대만 지역에는 이미 치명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태풍 십구 호 너구리. 십구 호 태풍은 일본 도쿄 남동쪽 약 천삼백 킬로미터 해상에서 느리게 북상 중입니다. 중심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사십 미터 per sec, 강도 삼 기준. 현재 태풍이 거의 정체하면서 용승효과, upwelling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태풍의 강한 소용돌이가 심해의 차가운 바닷물을 끌어올려 해수면 온도가 사에서 오 도 이상 급격히 하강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해수 온도가 이십육 도 이하로 떨어지면 태풍의 세력은 빠르게 약화될 전망입니다. 특히 유럽 이씨엠더블유에프 모델들은 십구 호 태풍의 정체 가능성을 일관되게 모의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영향. 내일 아침부터 한반도는 이동성 고기압 후면에 들어가며 동풍이 약화될 전망입니다. 그러나 태풍 십팔 호 라가사, 십구 호 너구리, 이십 호 부알로이 예정까지 동아시아 해역에서 동시에 활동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의 태풍이 동시에 존재하는 상황은 전 지구 대기순환에도 파급 효과를 주며 한반도의 기후 리스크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다가오는 며칠간 날씨가 매우 불확실하고 위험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동성 고기압이 물러나면서 아열대 고기압이 은근슬쩍 남해안 지역으로 다시 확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아침 기온은 십일에서 이십일 도 사이로 분포하며 특히 제주 동부 지역에는 아열대 고기압의 영향으로 열대야 현상까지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낮 동안은 상층의 높은 구름이 많이 유입되면서 전국적으로 대체로 흐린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만 남부지방은 상층 기압능이 형성되면서 가끔 구름 많은 맑은 날씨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낮 기온은 십칠에서 이십칠 도, 특히 호남과 영남, 중남부 지역에서는 다소 높은 기온이 예상됩니다. 이십사 일 화요일 밤 기상, 비 시작과 기압골 영향. 밤에는 서해상에서 진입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수도권을 포함한 서쪽부터 비가 시작될 전망입니다. 제주 역시 아열대 고기압이 언급하는 수증기와 북상기류의 영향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십삼에서 이십삼 도, 특히 서쪽 지역에서는 강수와 함께 기온 변동이 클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태풍 십팔 호 라가사 이십사 일 상황. 현재 위치 홍콩 남쪽 약 육십 킬로미터, 중심기압 구백사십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 사십오 미터 per sec 강도 사 기준 초강력 태풍. 육상 마찰로 세력이 다소 약화되겠지만 여전히 강력한 태풍으로 유지될 전망입니다. 이후 중국 해안을 따라 이동하며 늦은 밤에는 광동성 잔장시 부근 상륙이 예상됩니다. 이 태풍은 여전히 폭우와 강풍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아 중국 남부 및 인근 해역에는 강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태풍 십구 호 너구리, 정체와 약화. 십구 호 태풍은 일본 도쿄 남동쪽 약 천삼백 킬로미터 해상에서 느리게 정체될 전망입니다. 중심기압 구백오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삼십오 미터 per sec 강도 삼 수준. 현재 태풍이 거의 정체하면서 용승 효과, upwelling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태풍의 강한 소용돌이가 심해의 차가운 바닷물을 끌어올려 해수면 온도가 사에서 오 도 이상 급격히 하강할 수 있습니다. 만약 해수 온도가 이십육 도 이하로 떨어지면 태풍의 세력은 빠르게 약화될 전망입니다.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낮 전망. 이십오일 아침 십팔 호 태풍은 중국 남부에서 점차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서해상 기압골의 영향으로 수도권 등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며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에서 전리적 기압골이 몽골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상층 기압골이 서해상으로 진입합니다. 이 과정에서 비구름이 발달하고 강수 지역이 전국 대부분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중부지방은 오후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강수, 늦은 밤에는 강수대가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지역별 강수 양상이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종합전망. 이동성 아열대 고기압과 기압골, 태풍의 수증기가 결합하면서 전국적으로 변동성 큰 날씨, 서해상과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비와 국지적 소나기 가능. 기온 변동도 지역별로 크물고 낮과 밤 온도차 및 강수 대비 필요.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주 날씨는 매우 변덕스러울 수 있으니 최신 기상정보를 꾸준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내일도 심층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오일 수요일 아침 낮 기상. 이십오일 아침 서쪽에서 한랭 고기압이 내려오고 동시에 십팔 호 태풍 라가사가 남긴 막대한 수증기가 충청지역으로 유입되면서 정체전선이 형성될 전망입니다. 북상한 십팔 호 태풍의 수증기가 남서쪽 비구름을 강화하며 충청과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충청과 경북 북부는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다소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낮 동안에는 한랭 고기압이 점차 내려오면서 비구름대가 남부지방으로 내려가면서 강수 지역이 점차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오일 밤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그칠 전망입니다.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태풍 동향, 십팔 호 라가사는 광동성이나 베트남 해안 지역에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예정이며 이십육일 아침에는 막대한 수증기만 남긴 채 소멸할 전망입니다. 십구 호 너구리는 일본 남동쪽 해상에서 여전히 거의 정체하며 용승 효과에 의한 해수 온도가 낮아 세력이 점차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심기압 구백팔십오 헥토파스칼, 중심풍속 삼십 미터 per sec, 강도 이 수준. 이십 호 추정 태풍 부알로이는 필리핀 중부 비사야스 섬 동쪽 해안까지 접근할 전망이며 이후 비사야스 섬을 관통해 남중국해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십육 일 목요일 한반도 기상. 강수대가 일본으로 이동하면서 한반도는 몽골 지역에서 내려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게 됩니다. 아침 기온 십사에서 이십사 도, 특히 수도권은 한기가 먼저 내려와 기온이 다소 떨어질 전망. 낮 동안 한랭 고기압이 남동쪽으로 이동하며 북동풍이 다소 강해지지만 충청 지역까지 북상한 아열대 고기압으로 인해 기온 상승이 일부 발생합니다. 낮 기온 십구에서 이십구 도, 특히 전남과 영남, 충남부는 이십칠에서 이십구 도까지 오르며 다소 더울 전망. 십구 호 태풍 너구리는 이날에도 거의 정체 상태가 예상되지만 남부지방은 아열대 고기압 가장자리 영향으로 기온이 높고 낮 동안 강수대가 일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십칠 일 금요일 전망. 이십칠 일은 서쪽에서 한랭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안정된 날씨가 예상되지만 남부 지방에는 여전히 아열대 고기압의 가장자리 영향으로 낮 기온이 다소 높을 전망입니다. 높은 구름은 서쪽에서 다소 유입되겠지만 낮 동안 상층 기압능의 영향으로 대부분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오랫동안 정체 중이던 십구 호 태풍 너구리는 이날 밤부터 북동쪽 방향으로 서서히 이동할 전망입니다. 정체한 지 거의 오 일 만에 이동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충청 남부 지역은 정체전선과 태풍 수증기 영향으로 강수 집중, 산사태 및 저지대 침수주의. 수도권 강원은 기온 다소 낮음, 밤, 아침 한기 영향. 남부 전남 영남은 낮 기온 상승, 태풍 및 아열대 고기압 영향으로 국지적 강수 가능. 이번 주 한반도는 태풍과 고기압, 정체전선이 겹치는 복합적인 날씨 패턴이 나타나면서 지역별 변동성이 매우 큰 날씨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 변화가 큰 만큼 반드시 최신 기상정보를 확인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내일도 심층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